5월 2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JP모건 체이스가 유동성 위기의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을 전격 인수하면서 은행권 리스크가 조금 완화가 된 부분들은 호재로 인식이 되었지만 FOMC 회의를 좀 앞두고 경계감이 커진 모습으로 장 막판에는 좀 물량이 좀 출회를 하면서 3대 지수가 모두 좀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현재 분위기가 이번 FOMC에서 0.25bp 인상할 확률을 91.2%로 확실하게 좀 전일 대비해서 10%가량 좀 더 높게 반영치가 되고 있고요. 다만 다음 FOMC에서도 좀 추가로 0.25bp 더 인상할 확률도 10%가량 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분위기에 뭐 금리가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5월 증시에 2차전지만큼 좀 강렬한 이제 그 굵직한 시장 노출 재료가 좀 부족해지는 거는 사실이기 때문에 좀 반도체 관련 이슈들을 좀 지켜봐야겠지만 5월 당장 초순 좀 FOMC에서 좀 금리 인상 발표를 좀 진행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이번에는 좀 국내 증시의 수급에도 어느 정도 좀 영향을 줄 수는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좀 알고 계셔야 좋을 것 같고요. 결국에는 좀 여러 이슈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장이 지금 움직이는 종목들만 움직이고 있는 그런 재료가 한정적인 시장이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5월 반도체 관련주들 슬슬 추가 움직임 나올 수 있고 반도체 바닥론도 다시 한번 불거질 수도 있지만 당장 초순에는 아직 눈치 싸움을 하고 있고 아직 국내에서 이제 5월 나올 2차 반도체 전략회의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재료가 나오느냐 분위기에 따라서 이제 좀 삼성전자 투자 소식과 좀 맞물려서 다시 한번 좀 상승을 하는 그런 시기도 분명히 올 거는 같지만 지금은 좀 눈치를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좀 상승한 2차전지 관련주들도 뭐 이제 리튬 테마주나 이런 소재주 같은 경우에서는 조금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 것도 있지만 낙폭이 좀 많이 나오거나 그동안 좀 상대적으로 주목을 덜 받았던 종목들은 아직까지도 지켜볼 만한 게 LG화학이나 포스코퓨처엠의 최대 매출 실적을 발표하면서 좀 수급이 쏠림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직 이게 뭐 전체적인 시장 그 2차전지의 다시 활성화로 이어지기는 힘든 그런 시점이니까 좀 크게 상승하지 않았던 종목이나 좀 조정이 크게 나왔던 종목들 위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중국 움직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국 소비 활성화가 뚜렷하게 나오고 있지만 아직 국내 증시에 큰 반영은 지금 없는 상황이거든요. 특히 이번 노동절 이후에 좀 급격하게 유동인구가 더 증가하면서 더 강한 경제 활성화 이런 소비들이 예측이 되고 있느나 되고는 있으나 5월 이제 연속적으로 좀 한일 한미일 정상회담이 이어지고 미국과 중국의 이제 갈등이 심해질수록 사실 중국이 좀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직 국내 증시에 큰 주가 반영은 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이러한 부분들을 희토류라는 테마가 좀 대체를 해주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희토류 관련주들 지속해서 좀 체크를 해야 되고요. 중국 소비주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좀 5월 지나가면서 정상회담 이후에 좀 분위기를 좀 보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제 곡물 테마주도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정상회담 이후에 좀 크게 좀 조정이 나왔던 원전 테마주들도 현재 좀 좋은 재료들이 지금 계속, 계속 그 테마 안에 있는 게 사실이니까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좀 고려하면서 시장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